그렇지 않아도 무거운 트럭, 바퀴를 왜 더 달고 다니는 걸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예비 타이어로 알고 있죠. 이것은 예비타이어인가 스페어 타이어인가?
전체 화물 차량의 70%가 설치했다는 이것의 이름은
예비 타이어가 아닌 가변축이라는 것입니다.
중대형 트럭을 위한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의 일종으로
화물의 하중이 집중이 되는 뒷바퀴 쪽에 바퀴를 상하로 작동할 수 있도록 차축을 추가로 설치한 겁니다.
쉽게 말해 타이어를 사용할 때에는 축을 내려서 사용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축을 들어 올려 타이어를 지면에서 띄워놓는 거죠.
이때 우리가 떠있는 타이어를 보게 되는 겁니다.
자세히 보면 이 떠있는 바퀴의 위치가 전부 동일하지는 않은데요. 이 가변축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pusher axle. 후륜 앞에 설치하는 pusher axle은
앞 바퀴와 뒷바퀴의 중간, 차량 중간에 설치하는 가변축으로
주요 계통이 지나가는 곳에 끼워 넣게 되고 설치 부담이 크고 가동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적어진다는 단점이 있죠.
U자 모양처럼 생겼습니다.
가동폭이 작다는 건 사용하지 않을 때 축을 들어 올려두면 축이 간헐적으로 하중을 받으면서 중량 분산에 영향을 주고 차체의 제어 장비가 오작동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tag axle. 후륜 뒤, 즉 차량의 맨 꼬리 부분에 장착을 하게 됩니다.
주로 트랙터나 5톤 이하의 중형 트럭이 장착을 하는데요. axle이 일자 모양이고 비어있는 공간에 추가해 설치 부담은 적지만
축을 내려서 사용하게 되면 회전 반경이 늘어나는 단점이 있어요. 세 번째, tandem lift. 이건 볼보 자동차에서 개발한 가변축의 한 종류입니다. tag axle과 비슷해 보이지만 가변축이 하늘에 떠 있는 것이 아니라 가변축이 차를 들어올려 tag axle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동력이 없는 가변축과는 달리 tandem lift는 구동력이 살아있어서 주행 손실이 적은 것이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가변축은 왜 멀쩡한 트럭에 추가로 설치하는 것일까요? 가변축을 설치하게 되면 무엇보다 차량 등록 시 정해진 적재 중량보다 더 높여 등록할 수 있어 합법적으로 더 많은 화물을 실을 수 있게 되죠. 즉 차량 가격은 아끼면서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게 되고 소득을 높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변축은 차량의 하중을 분산시키면서
안정성과 차량의 수명 증가, 도로 파손 최소화는 물론
공차 시 축을 들어올려 타이어 마모를 방지하고 연비를 절감해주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죠.
일정 중량 이상 화물 적재 시 가변축을 하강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유지비 절감이나 타이어 마모, 연비 저하, 속도가 느려진다는 등의 이유로 과적 단속 시에만 가변축을 하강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이로 인해 도로 파손이나 안전을 위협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죠. 물론 생계수단인 내 차가 상하지 않도록 누구보다 가변축을 잘 사용하는 화물차주분들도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잘 기억해 두었다가 지나가는 트럭에 타이어가 떠있다면 옆 사람에게 아는 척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